오늘 제 모하비를 정비를 하러 갈 겁니다. 정비 예정 내역은 외부 겉벨트 세트랑 그다음에 오일 필터 하우징, 그다음에 파워 오일 연료 필터 교체 그럴 예정입니다. 그리고 원래 제 차가 지금 alternator 발전기에서 소리가 났었는데 오늘은 또 안 나네요. 희한하네. 그래가지고 일단 가서 점검 받아보고 교체를 해야 된다 그러면 교체를 하고, 괜찮다 그러면은 다른 거 먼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디코, 디코가 있습니다. 상태 너무 좋은데? 저도 모하비가 저 정도 될 때까지 타겠습니다. 오늘은 일단 제일 큰 거는 외부 벨트 세트랑 오일 필터 하우징, 그 다음에 파워오일 연료 필터 이렇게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. 그 나던 소음은 오늘은 또 안 나서 소음이 정확히 나야지 원인을 찾을 수 있는데 오늘은 찾을 수가 없다고 하네요. 일단은 그런 소모품 정도만 교환을 하려고 합니다.
시간은 들으셨죠? 몇 시간 걸리는지.
한 네 시간?
좀 더 걸려요.
네 다섯 시간? 네.
더 걸릴 수도 있고 더 빨리 끝날 수도 있고.
아, 네. 천천히 해주셔도 됩니다.
이제 쿨러가 얼마나 잘 나오냐가 에 따라 달라요.
아,
그게 잘 안 나와서.
네. 지금 쿨러 뜯으려고 다 뜯으시는 거예요?
네, 얘가 쿨러니까.
아, <laughs> 아, 뜯을 게 진짜 많다.
네, 다 뜯어야 돼. 흡기도 뜯고.
공임이 좀 비싼 이유더라고요. 네, 아, 네.
네, 이게 또 신형이니까 그 전 모델보다 좀 까다로워요.
아, 전 모델보다 더 힘든 거예요.
보일 거예요.
아, 네.
여기 좀 아래, 좀 아래. 아, 그쪽? 그쯤?
보이나?
음,
네. 이게 고질병이라 가지고, 그쵸?
맞아요.
네. 저게 예열 플러그인가요?
네, 저게 에어플러그.
아, 저것도 바꿀?
밖에 있는 애들. 하는 김에 하는 게 나아요. 또 이거 하려면 다 뜯어야 되니까.
그쵸?
어, 이거 얼마 안 된 것 같은데?
괜찮은가요? 아, 진짜요?
네.
어, 그러면 <laughs> 취소할까요?
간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
어. 사장님, 예열 플러그 상태가 아직 괜찮다고. 아, 그래요? 네. 뜯는 거 옆에서 구경하다가 예열 플러그라 보이길래 그냥 <laughs> 같이 갈아달라 그랬었는데 빼보니까 상태가 좋다 그래서 네, 안 갈기로 했습니다. 뭔가 돈이 굳은 것 같은 이런 기분 좋은 느낌? 절대 안 빠지네.
네, 각도가 안 나와요.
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.
네, 이게 딱 해가지고.
오일쿨러 뺐고 흡기 클리닝이랑 밸브 클리닝 다 해주셨고 깨끗해졌습니다. 보시면 여기는 오일쿨러 하우징 작업을 하시면 흡기 클리닝은 거의 서비스로 그냥 해주십니다. 문제 오일쿨러 하우징 누유가 있었죠. 아휴, 이놈의 돈 먹는 하마.
그냥 또 눈 떼는 게 또 일이죠, 이게.
<laughs>
요게 오래 걸려요. 넣고 이제 다 조이고 하는 거.
아, 공간이 진짜 적네요.
네.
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.
다른 차는 또 각도가 좀 안 좋아요.
오.
이렇게 이 볼트만 잘 걸리면 됩니다.
아,
<laughs> 이게 좀 어려워서 이거는 해도 맨날 해도 안 되더라고요.
음, 많이 하셨던 네, 그러니까
이게 많이 했죠. 네. 해도 이상하게 이거는 안 해요. <laughs>
<laughs> 필터도 들어가 있는 건가요?
네, 다 들어가 있어요.
아, 부동액 보충인가요?
아니에요, 좋아요.
아예 교환이에요?
네.
아, 핸들도 파워 핸들이잖아요. 오일이 들어가는 핸들이라서 좀 무거웠거든요. 교체 중이가 된 것 같아서 같이 교체를 했습니다. 깨끗한 거죠?
네, 깨끗한 거예요.
어.
연료 필터는 깨끗해야죠.
아, 그쵸.
그러면 안 돼요.
그러니까요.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지금 연료 필터 에어 빼기 작업을 하고 계신 것 같고요. 에어 빼고 시운전하고 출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수리를 끝 마쳤고요. 오늘 수리 내역이 제일 큰 게 오일 필터 하우징 교체했고, 그 다음에 팬벨트 세트 교체를 했습니다. 하는 김에 연료 필터랑 파워오일까지 교체를 했고요. 오늘 총 정비 금액은 오일쿨러 교체 플러스 흡기 클리닝 삼십팔만 오천 원, 외부 벨트 세트 교체 삼십오만 원, 연료 필터 교체 구만 구천 원, 파워 오일 교체 삼만 삼천 원, 팔십육만 칠천 원 결제했습니다. 어... 다행히 그 따다다닥 거리는 소리가 좀 지켜봐야겠지만 일단은 외부 벨트 세트 하면서 풀리를 교환을 하고 나니까 소리가 안 납니다. 그러고 오일 필터 하우징, 오일 누유 발생했던 부분도 오늘 잡았습니다. 당분간은 좀 정비할 거 없이 이번 시즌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.
아예 여기다 연결을
여기 이번에 새로 바꾼 롤바입니다. 여기 위에다가 오늘 올릴 겁니다.
지금 뭐 루프탑용으로 지금 아예 브라켓까지 달고 오신 거예요.
아, 이 화물차가 이게 좋네. <laughs>
어, 주택에 저렇게
내 집 장만이요?
어.